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잊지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잊지 않으리.
마지막에 카오디오 튜닝 전후 비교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카오디오 뱅크입니다. 패밀리 에스유브이 전기차인 아이오닉 나인은 뛰어난 승차감으로 대중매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신오너분들 사이에서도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전동화 차량입니다. 그러나 뛰어난 실내 옵션과 승차감에 비해 보스 오디오의 아쉬운 음질은 낮은 평가를 받고 있죠. 오늘 방문해주신 고객님께서도 사운드 설정을 최대치로 올리실 만큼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에 대한 아쉬움이 많으셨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오디오 튜닝 전 순정 시스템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아이오닉 나인은 세 가지 trim으로 판매되고 있는데 Exclusive는 일반 사운드 시스템에 내장 앰프를 제외한 팔 스피커 구성을 보여주며 백십구만 원으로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추가가 가능합니다. 나머지 trim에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 Active Road Noise Control 및 전기차 active 사운드인 이에이에스디가 적용된 외장 앰프를 포함한 열네 개의 스피커 구성으로 장착됩니다. 하지만 예전 쉐보레 차량에 적용되었던 보스 오디오의 중저음이 강조된 사운드를 현대차에서는 느낄 수가 없으며 그렇다고 해상력 측면에서도 나아진 모습을 들려주진 않습니다. 아이오닉 나인 오디오 튜닝 작업을 통해 고객님께서 느끼셨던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의 단점을 완벽하게 개선하겠습니다. 이번 작업에는 팔 채널 앰프 및 십 채널 프로세서 기능을 지닌 무스의 디팔 DSP 앰프를 비롯해 화사하면서 부드러운 사운드가 매력적인 에이브이아이 지원 Component 투에이 스피커와 명료도와 해상력이 우수한 그라운드 제로 지제트엔엠 팔십 에스큐 센터 스피커 구성으로 작업을 진행합니다. 카오디오 전문샵인 카오디오 뱅크는 DSP 앰프 시공만 이천 대 넘게 시공했고 현재도 국산차부터 수입차까지 차종 가리지 않고 다양한 DSP 패키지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팅이 마음에 들지 않아 이곳저곳에 다니시면서 중복 투자하지 마시고 카오디오 뱅크에서 작업하시는 분은 제품 에이에스 부분부터 DSP 세팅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있기에 안심하고 맡겨주시면 됩니다. 또한 서울 본점 매장으로 방문하시면 버튼 하나로 DSP 전후를 바로 비교 청취가 가능한 데모카가 준비되어 있으니 튜닝을 결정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작업 전 차량 보호를 위한 마스킹 시공과 핸들 커버 및 시트 커버를 통해 혹여나 발생할 수 있는 실수를 미연에 완벽 차단하였습니다. 스피커 튜닝을 위해 도어 trim을 탈거한 내부 모습은 일반적인 현대차와 동일한 형태를 띠고 있죠. 임피던스 이 옴 보스 순정 midwoofer는 양감을 키우기 위해 임피던스의 변화값을 적용하였지만 기본 유닛의 한계 때문에 이전 쉐보레 차량의 보스 오디오만큼의 충분한 양감을 전달하지 못합니다. 캐나다 에이브이아이사의 지원 midwoofer는 에이브이아이의 중급형 유닛으로 임피던스 이 점 팔 옴을 적용하여 자출, 무출 모든 상황에서 뛰어난 damping력을 제공하며 탄탄한 중저음이 특징인 유닛입니다.
달라진 midwoofer의 damping력 제어를 위해 알에스 블랙 매트로 방진 작업을 진행하였고 아이오닉 나인 스피커 전용으로 자작나무 가이드를 제작한 뒤 순정 스피커 볼트로 단단하게 고정시켜 부족했던 양감을 확실하게 채워줬습니다. 계속해서 A필러에 위치한 순정 tweeter를 교체합니다. 순정 tweeter는 보스 순정 앰프가 포함되어 있지만 별도의 equalizing 대신 콘덴서를 사용하여 하이패스 시켜 음 분리도가 아쉬운 상황입니다. 에이브이아이 지원 tweeter는 가청 주파수를 뛰어넘는 이십오 킬로헤르츠까지의 재생 능력을 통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선명한 고음을 전달하게 됩니다. 에이브이아이 tweeter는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순정 A필러 위치로 일 대일 교체를 통해 음질을 개선하였습니다. 도어 trim 조립 전 아주 얇은 순정 흡음재를 고밀도 압축 소재인 알에스 신슐레이터로 대체하여 외부에서 유입되는 풍절음을 효과적으로 감소시켰습니다. 계속해서 센터 스피커를 교체합니다. 센터 스피커는 보컬 imaging을 대시보드 위로 올려놓아 확실한 역할을 하는데 순정 센터 스피커의 능력치는 매우 떨어지며 보컬 톤의 명확성은 아쉽게 다가오죠. 그라운드 제로 지제트엔엠 팔십 에스큐 센터 스피커는 독일에서 생산된 하이엔드 제품으로 생동감 넘치는 음질로 wide range를 재생하는 유닛입니다. 아이오닉 나인 센터 스피커 전용으로 자작나무 가이드를 제작 후 고정시킨 다음 그라운드 제로 센터 스피커를 장착했습니다. 선명해진 보컬의 톤과 더불어 무대 imaging 개선을 위해 센터 스피커 교체는 아이오닉 나인 보스 오디오 옵션 차주님이시라면 꼭 고려할 만한 사항이죠. 다음은 DSP 앰프 설치를 위해 보스 순정 앰프 포지션인 운전석 시트를 탈거하겠습니다. 발 매트 하단부에 꽁꽁 숨겨있는 보스 순정 앰프에서 먼저 순정 앰프 신호선을 탈거해줍니다. 무스의 별매품인 차종별 전용 잭으로 피엔피 방식의 완벽한 DSP 앰프 설치가 가능하게 되죠. 원상 복구 또한 어렵지 않기에 제조사 에이에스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스의 디팔 DSP 앰프는 오십 와트의 팔 채널 출력 증가와 십 채널 DSP 프로세서가 하나로 탑재되어 올인원 기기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카오디오 튜닝 제품입니다. 앰프가 내장되어 있지만 워낙 컴팩트한 사이즈를 보여주기에 공간의 제약이 없는 것이 무스의 DSP 앰프의 최고의 장점이죠. 운전석 시트 하단부에 안정적으로 고정시켜 전후 음질 차이의 클래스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게 만든 무스의 디팔 DSP 앰프 install이었습니다. 마지막 과정인 무스의 프로세서 튜닝은 만약 실수를 하게 된다면 결과물이 완전 뒤바뀔 수도 있기에 신중에 신중을 거듭하여 고객님의 성향 반영과 밸런스 있는 소리 튜닝으로 오늘의 결과물을 완벽하게 개선했습니다. 탈거한 순정 스피커는 박스에 담아 고객님께 그대로 전달해드렸으며 열다섯 가지 출고 전 점검표 작성으로 다시 한번 차량 상태를 체크한 뒤 아무런 이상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출고를 안내해드립니다. 그럼 부족했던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에서 완벽하게 달라진 아이오닉 나인의 음질을 함께 감상해보시죠.
라일락 꽃향기 맡으며 라일락 꽃향기 맡으며 잊을 수 없는 기억에 잊을 수 없는 기억에 햇살 가득 눈부신 슬픔 안고 햇살 가득 눈부신 슬픔 안고 버스 창가에 기대 우네. 버스 창가에 기대 우네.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한 얘기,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한 얘기. 후, 여위어가는 가로수, 후, 여위어가는 가로수, 그늘빛 그 향기도 하는데.